자기 체력과 운동 방법을 모르고 지나치게 운동에 빠져 자기 통제 및 사회적 통제가 불가능한 존재들이 나타나는데, 사람들은 이들을 운동 좀비라 불렀다.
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.
맛있는 거 다 먹어.
네, 아빠.
그나저나 우리 점심 뭐 먹을까?
짜장면. 네.
운동 좀비들이 몰려와요. 서둘러 저 버스를 타야 해요.
빨리 와요, 빨리! 빨리!
우리 딸에게 딱 맞는 운동 처방을 부탁해요. 넌 제대로 된 운동을 하거라. 제대로 된 운동을!
체지방이 많은 사람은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신체를 먼저 워밍업을 시켜준 이후에 운동을 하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자, 갑시다.
소용없어요. 당신 몸은 이렇게 운동해야 좋아질 수 있다고요.
체력을 측정하고 알맞은 운동법을 알려주는 국민체력 100. 가까운 체력인증센터로 오세요. 체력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딱 맞는 운동 방법을 처방받고 100살까지 건강하게 운동하고 우리 동네 맞춤 트레이너.
국민체력 100.